저 살쪄서 자신감 없어요. 찍지 마세요. 아니, 아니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<clears throat> 살이 찐 게요, 제 캐릭터에 완벽하게 몰입을 한 거였어요. 왠 줄 알아요? 일로 와보세요. 농부가 농사를 짓습니다. 그러다가 허리를 피면서 이 농사 지어서 누구랑 먹고 살지 하잖아요? 근데 옆에서 제가 그래요. 나랑 먹고 살지 이런다고. 그래가지고 내가 어디냐? 자, 저기 제 아궁이로 가면은 사람들이 저렇게 있어요. 그럼 나는 뭘 해야 돼? 나의 명대사를 날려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나 소세지. 소세지. 나 아직 안 됐네? 그래, 마시멜로. 아, 안녕. 내가 누군 줄 알아? 난 우렁각시야. 있잖아. 우렁각시 명대사가 뭔 줄 알아? 농부가 농사를 짓다가 내가 자, 관람객이 왔어. 이 마시멜로우 구우면 누구랑 먹고 살지? 그럼 내가 그러겠지. 나랑 먹고 살지.
나 집에서 우렁이가 이야기 어.
어. 어, 봤어? 봤으면 어떻게 해야 돼? 자, 나랑 먹고 살지. 나랑 먹고 살지. 실패. <laughs> 어. 자, 어, 저긴, 저 있네. 나랑 먹고 살지.
먹었는데.
괜찮아. 난 배역에 몰입하고 있는 거야. 응, 나랑 먹고 살지. 내가 달리 살이 찐 게 아니라니까요. 소세지 언제 돼요?
아직 안 돼요.
아직 안 돼, 되면 불러요. 나 아주 대사 좀 치게. 응.
소시지 다 먹으면 누구랑 살지?
너랑 살게. 일단 소세지를 구워봐. 알겠지? <laughs> 어.
먹으면.
내가 살찐 게 부끄럽지 않아. 나는 배역에 완벽해. 그쵸? 열심히 일을 한 거예요. 나, 나랑 먹고 살지. 나랑 먹고 살지.
어, 벗겨서 먹어야 되나?
맛있어. 맛있어. 왜 그런 눈으로 봐요? 아, 근데 단짠 단짠 괜찮네요. 좋네요. 아, 나 일하는 거 너무 좋다. 행복하다 정말. 나랑 먹고 살 사람. 서방님.